할렐루야. 예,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잘 지내셨어요? 예, 장로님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집사님? 예, 한 번 더 인사하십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을 겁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전도한다. 백 명이 예배한다. 하나님의 전을 채우자. 아멘. 지난주에는 마지막 때가 되면 성전이 무너지게 되어서 그리고 계속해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마지막 때가 되면 미혹하는 일들이 넘칠 것이다. 이단과 사이비가 아주 횡행해질 것이다. 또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로 인해서 두려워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길 것이다. 그 예가 전쟁과 지진과 기근이 일어날 것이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회 중심이 되라. 그리고 말씀 중심이 되고 기도 중심의 삶을 살아서 두려워 떨지 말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 함께 나눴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마지막 날에 재난이 시작될 때의 사건 중심이라면 오늘 말씀은 재림의 때에 있을 박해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때부터 재림할 때까지 마지막 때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지금 몇 년 정도 지속되고 있는 거죠? 예, 이천이십 년 계속 마지막 때인 겁니다. 많은 분들이 말세다 그러면 지금이 막 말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세라는 기간은 이천이십 년, 예수님이 만약에 삼천 년대에 오신다 그러면 삼천 년까지 계속 마지막 때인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마지막 때에 성경에 나온 일들과 박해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이 시대에 나타난다는 것, 그것을 알고 박해가 있을 때에 더욱 믿음을 지킴으로 구원의 은혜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지난 이십사 일부로 교회 소모임과 식사 금지 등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회 박해가 근본적으로는 철회되었습니다. 각 교회들의 기도와 또한 우리도 이를 위하여 다니엘 기도회로 함께 기도했고 또 많은 분들이 청와대 투고를 했고 총리실 전화 등을 통해서 핍박을 이겨내려 했습니다. 이러한 기독인들의 노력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누가 이기고 지냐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따라서 마지막 때에 있을 핍박들의 첫 번째 사항으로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임을 알게 됩니다. 자, 우리 구 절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구 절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구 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아멘. 마지막 날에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공회, 권력자, 임금들 앞에 서게 하여 매질하기도 하고 핍박할 것이다. 지난주에 구리시장이 소모임이나 식사 나눔을 하는 교회를 신고하면 포상하겠다고 하니까 이번 주에는 서울시에도 보상금으로 건당 삼만 원씩 주겠다며 교회 핍박 의지를 더해가고 있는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교회를 박해하는 세력이 동성애 축제라는 퀴어 축제는 하게 하면서 교회의 소모임들은 아예 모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모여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해야만 핍박도 이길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려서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어떠한 환난도 견뎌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정부의 그리스도인들을 넘겨줘 핍박당하게 되더라도 우리는 신앙을 버릴 수 없습니다. 매질하고 예수님을 거부하라고 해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욱 신앙에 굳게 섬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목숨을 내놓고라도 신앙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박해 속에서도 견뎌내고 이겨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핍박 가운데 있는 초대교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상기하게 해서 마가는 그 핍박 가운데서도 견뎌내고 굳건히 서 있으므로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증거가 되게 하실 것임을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함으로 구절 후반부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로마 콜로세움, 콜로세움 대극장에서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굶주린 사자들에게 뜯어먹히고 십자가형을 받았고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빨리 죽지 않을까 화형을 하기도 하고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게끔 많은 콜로세움 대극장을 모든 로마 사람들이 채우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매를 맞고 사자에 뜯겨 죽더라도 그것 실은 두렵고 화형을 당해도 역사가들의 평에 의하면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굳건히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으며 매를 맞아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고 화형을 당해도 주님을 찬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의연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천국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 그 광경을 목격한 많은 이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급기야 삼백이십오 년 콘스탄틴 대제를 통해서 기독교가 국교가 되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와 같은 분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일제치하에서 주기철 목사님의 핍박받았던 일들, 그 일들을 손자인 주승중 목사님이 이렇게 회고합니다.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제강점 아래 칠 년 동안 감옥에서 온갖 종류의 고문 끝에 순교하셨어요. 근데 별의별 고문을 다 당했는데 정말 견디기 힘든 고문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잠을 안 재운 고문. 때리고 찢고 뽑고 하는 고문은 견디겠는데 잠을 안 재우는 고문은 견딜 수가 없더래요. 나중에는 뭐 정신이 흐려지고 몽롱해져가지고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 앞에 절하게 될까 봐 그게 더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잠 안 재우는 고문이 그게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다는. 또 하나는 목사님을 널판지에 올려놓고 아랫도리를 빨가벗겼어요. 밧줄로 꽁꽁 묶었어요. 꼼짝도 못하게 손가락도 못 움직이게. 그리고 일제가 무슨 짓을 한 줄 아십니까? 목사님 요도에다가 쇠꼬챙이를 쑤셔넣었어요. 상상이 가십니까? 목사님 그 고문을 당할 때면 칼로 아랫도리를 저맨 듯, 그런, 저매낸 듯한 그런 극심한 통증에 기절을 하기를 여러 번 하시고 그 고문을 당할 때면 하나님 차라리 빨리 내 영혼 거두어 가달라고 울부짖었다 그래요. 그리고 그 고문 당하고 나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그 감옥 안에서 소변을 볼 수가 없어서 통증 때문에 바닥을 벌벌 기어다녔다 그래요. 이런 고문은 계절도 없이 칠 년간 계속됐는데 특별히 겨울은 견디기 힘든 혹독한 세월이었다 그래요. 한 번은 할머니 면을 가셨는데 솜을 넣은 바지저고리를 넣어드렸더니 목사님 그걸 받으시다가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래요. 제발 옷 속에 솜 넣지 마시오. 내가 일일이 설명을 해야만 알겠소. 내가 입을 열면 엄살이 될 것 같아 말하기가 싫었습니다. 고문이 끝난 뒤에 돌아올 무렵이면 내 옷은 피에 흠뻑 젖습니다. 그 피가 두툼한 솜에 스며들어 마르지를 않습니다. 피에 젖어 축축한 옷 밑에서 터진 살이 자꾸 곪으면 고름이 흐르고 피와 고름이 섞여서 얼어붙으면 그것이 칼처럼 다시 내 살을 찢습니다. 고문 끝에 기절을 하면 일제가 양동이로 찬물을 끼웠는데 그 찬물이 옷에 배어서 피와 고름이 함께 얼어붙으면 나는 옷 얼음판 위에서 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제발 솜 넣지 마시오. 그렇게 고문을 당하다가 한 번은 일제가 목사님을 회유하는 작전으로 삼 일간 가석방시킨 적이 있었어요. 그때 소식을 듣고 달려가신 저희 할머니께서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머님, 아이들 걱정 마시고 다시 가서 신앙을 지키고 순교하십시오. 목사님은 조선교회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목사님 맡으시는 그뿐입니다. 목사님이 순교하셔야 조선교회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목사님 결코 살아서 이 붉은 벽돌 나오시면 안 됩니다. 할머니께서 그때를 회상하시면서 저희 선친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다고 그래요. 아들아, 그때 그것은 내 목소리가 아니었어. 분명히 내가 말하고 있었는데 내 귀에 들려오는 건 내 목소리가 아니었어. 성령께서 그 순간에 사모님을 통해 목사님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었겠죠. 그리고 목사님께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처음에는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 주님의 십자가가 나를 지고 있다고. 그러므로 나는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고백하시고 내 결코 살아서 이 붉은 벽돌 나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감옥에 들어가시고 마침내 순교하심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분의 시신을 모시고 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할머니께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지금은 울 때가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기도해야만 한 때가 왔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나약하고 힘이 모자라서 그리고 무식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말해야 될 때 벙어리가 될 수 없어서, 당연히 죽어야만 할 시간에 살아남아 있을 수가 없어서 그는 죽음을 택한 것뿐입니다. 소리내어 울지 마십시오. 지금은 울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울 때가 아닙니다. 주기철 목사님과 사모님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현장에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그곳에 남겨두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그곳에서 힘들다고, 두렵다고, 괴롭다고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일제강점 아래 칠 년 동안 감옥에서 온갖 종류의 고문 끝에 순교하셨습니다.
네, 꺼주세요. 육이오 때도 신앙인들은 핍박받았으나 그들의 신앙을 지켜 지금의 한국 기독교가 살아있고 또 그들이 증인됨으로 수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가의 핍박이 있지만 우리는 견디어냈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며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로써 십 절의 말씀처럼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박해에도 굴복하지 않는 불멸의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핍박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주님께서 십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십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니라. 아멘. 고난과 핍박이 와도 끝내 견뎌내셨던 주기철 목사님이 어떻게 견디셨을까? 성령 충만으로 견디셨던 겁니다.
사람들에 의해 끌려가고 넘겨짐 당함으로 고통을 당하더라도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가 할 말을 성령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 때일수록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말을 잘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말을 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말을 잘 못해서 어찌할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십시오. 성령 충만하면 할 말을 주시며 그 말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겠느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 이 말은 교회에 머무르라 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교회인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들에게 할 말이 주어졌고 오순절 때 모인 이들에게 그들의 언어로 복음을 전하자 삼천 명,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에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했지만 성령 충만했던 그리스도인은 할 말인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고 끝까지 예수님을 저버리지 않으므로 그들을 보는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을 주시도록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로 모든 문제 가운데서 승리할수록, 승리할 수 있도록 견딜 힘을 주시며 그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역사를 마지막 때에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스러운 일이 있으면 힘들다고 도망가려 합니다. 콰바디스라는 영화를 봐도 그리스도인 중에 사자가 몰려오니까 처음엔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일부 사람들은 도망을 가는 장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처럼 끝까지 견뎌내야 합니다. 끝까지 견딜 힘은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심지어는 잠을 못 자게 해서 비몽사몽간에 신사참배하게 될까 봐서 그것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라고 고백하는 주기철 목사님을 보면서 그럼에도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하는 마음이 있었으니까 이것을 견딜 수 있었을 것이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견딜 힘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 뿐입니다. 할 말을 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이제 다니엘 기도가 한 주 남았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도록 간구할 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나라와 교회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함께 동참하셔서 성령을 체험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날의 핍박이 얼마나 강한지 견딜 수 없을 정도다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아멘. 마지막 날이 되면 이사야 구 장 이 절과 미가서 칠 장 육 절의 말씀처럼 가족 간의 신앙 때문에 대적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 모리스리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음을 지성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지성으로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복음처럼 사랑을 북돋우어 주는 것은 없다. 하지만 복음을 감정적으로 강력하게 거부하게 되면 그보다 더 증오를 일으키는 것은 없다. 대한민국 기독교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분명 우리 가족이라서 작년까지만 해도 제사상에 절 잘했는데, 앞서서 절을 했는데 언제부턴가 이 녀석이 교회를 다니더니 제사상에 절할 수 없어요. 그래서 매를 맞고 쫓겨난 경우가 교회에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교회에 모여서 나중에 그런 분들이 목사님 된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가 되면 나라가 교회를 박해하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 중 한 사람이 신앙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가족 모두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는 공포심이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먼저 신고하게 됩니다. 그러니 가족들이 죽는 데 내주며 대적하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중국에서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가스펠 투데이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자 보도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엄마, 엄마가 기독교를 믿으면 엄마는 집을 나갈 거고 나를 돌봐주지 않을 거야. 어쩌면 엄마는 엄마 몸에 불을 지를지도 몰라. 중국 기독교 박해 상황을 감시하는 웹사이트 비터 윈터라는 그곳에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에 보도한 유치원생 아들이 기독교인 어머니에게 한 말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가족을 신고하게 하고 불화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이웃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소모임 한다고 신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함께 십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끝까지 죽음으로 견뎌냈습니다. 죽었는데 무슨 소용입니까? 라고 말할 분들도 있겠지만 죽음보다, 죽음으로써 지키는 것보다 강한 것은 없습니다. 끝까지 견뎌냄으로 주기철 목사님은 죽었지만 천국을 소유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믿음의 사람들은 구원을 얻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에게 위대한 증거가 되었고 그 증거는 지금까지도 예수 믿는 자는 끝까지 견뎌야 한다라는 좋은 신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이 다가올수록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사모님은 주기철 목사님의 죽음 앞에서 성도들에게 기도합시다 라고 기도를 외칩니다. 기도하여 성령을 충만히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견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주시는 것이며 믿음이 강력해지는 것은 성령 충만할 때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깁니다. 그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로 강력하게 하시는 성령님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기도하기 바랍니다. 저녁에 함께 오셔서 기도합시다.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 이레교회를 통해 도화동과 인천에 그리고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고 구원이 나타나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오니까 교회가 핍박을 받습니다. 마지막 날에 핍박이 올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가족들도 핍박할 것이다. 우리를 죽음에 내몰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때가 올 때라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이 있을 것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어떠한 박해가 오더라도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을 부어 주시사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내주, 축복, 면류하심이 오늘